안녕하십니까. 홍길동TV의 홍길동입니다. 자, 오늘은 김포시 차별체육정책 배드민턴 경기장 사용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먼저 고양시 같은 경우는 인구가 100만 정도 되거든요. 전용 경기장이 18개가 있고 월 회비가 사용료가 2만원이에요. 회원이든 비회원이든 1일 입장료는 2,000원. 김포시 같은 경우는 한 44만 정도 되죠, 인구가. 그 고양시의 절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전용 경기장이 한 5개? 5개? 다목적 경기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월 회비가 일반인들이 4만원이고 회원들이 25,000원이에요. 1일 입장료는 2,000원 같고요. 근데 문제는 타 지역 사람들은 할증료가 붙는다는 거죠. 그래서 김포시 같은 경우는 지역적으로 차별을 하고 요금으로 차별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차별을 하게 되면 뭐가 문제가 생길 수 있냐면 개인의 인권 침해를 당할 개연성이 아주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인권 침해가 되냐면, 제가 고양시 배드민턴 클럽 활동을 할 때 하루 저녁에 몇백만 원씩, 한 700만 원인가 송년회 때 사용이 부적절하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3일 만에 그 임원 자리에서 잘렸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임원 하겠다고 한 것도 아닌데, 그래서 굉장히 치욕스럽잖아요. 그래서 임원 자리를 왜 잘렸는지 정확하게 회원들한테 설명을 해다오 했더니 아직도 설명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1년 반 정도? 2년 가까이 돼가는 일이었는데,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공공체육시설 내에서 불법 샵 운영을 하고, 고양시 같은 경우 불법 자판기를 설치를 해서 이게 문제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총회 때 막 쌍욕이 날라오더라고. 그래서 아니 잘못된 걸 잘못됐다고 얘기하는데 왜 제가 욕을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럼 막 경찰들도 오고 막 이랬었어요. 고양시 같은 경우는 전에는 주말에 비회원들은 입장료를 더 내래요. 그래가지고 제가 하도 열이 받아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고양시에다 문제 제기를 해가지고 지금은 고양시는 차별을 하는 입장료 제도 부분에 대해서 많이 개선을 했고요. 제가 회원을 탈퇴했을 때 일이에요. 그러니까 회원을 탈퇴하니까 너는 비회원이니까 주말에도 입장료를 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내가 시에다가 자문을 구해보겠다 그랬더니 이제 시에서는 우리는 그렇게 입장료를 받으라고 얘기한 적이 없다. 그래서 이런 기타 등등 해서 제가 회원으로 활동할 때나 그 다음에 비회원으로 활동할 때나 이 차별적인 정책 때문에 인권이 살해당하는 일이 펼쳐진 거죠. 그래서 제가 김포시에 왔을 때도 이 차별 정책 때문에 단체들은 회비가 싸잖아요. 회비가 싸니까 아무래도 일반 개인들이 혼자서는 운동하기 어려워요. 배드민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 차별 정책을 두니까 어쩔 수 없이 회원 가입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회원 가입을 하려면 일단 입회비가 10만원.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강요 조항이죠. 근데 그거를 회원 가입을 하지 않으면 사실 배드민턴은 혼자 칩니까? 혼자 못 쳐요. 저같이 잘 치는 사람이야 <laughs> 가가지고 혼자 연습하면 상관없거든요. 근데 일반인들이 배드민턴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회원 가입을 하지 않으면, 단체에 클럽에 회원 가입을 하지 않으면 운동을 전혀 할 수 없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이게 자칫 잘못하면 차별적인 요금 제도 때문에 개인이 인권을 침해당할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이 차별 제도를 수정을 해다오, 김포시에다가 지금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도 답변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1인 시위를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저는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아니, 김포시는 전용 경기장도 훨씬 더 적고 요금도 비싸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니 요금이 차별이 되면 그거를 시에다 민원을 제기를 하십시오. 왜 단체는 25,000원을 내고 개인은 4만원을 내야 되는지. 지금도 저는 차별하지 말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씨알도 먹히지도 않더라고. 그래서 조만간에 시청 앞에 1인 시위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나 공공체육시설에 가서 차별 조항 때문에 피해를 보시거나 아니면 인권의 침해를 당하거나 예를 들어서 그런 거겠죠. 회원가입을 강요를 하거나 유도를 하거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너무 심하다라고 생각하면 이의를 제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배드민턴에서 겪었던 일들은 나중에 앞으로 차차 계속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빨리 김포시에서도 이런 요금 차별이나 지역적 차별이 사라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감시하고 민원을 제기를 해서 올바르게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